정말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유비케어 볼게요. 유비케어. 자, 이 종목을 영상을 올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추천하는, 추천드리는 거 아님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예, 혹시 관심 있거나, 그다음에 가지고 계시거나, 예, 이 종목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기술적 분석으로 놓친 부분이 없나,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우상향으로 돌아가는 변곡, 그 다음에 매물, 채널, 뭐 요런 형태를 보면서 예, checking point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종목 추천 아님을 알려드리고요. 자, 보겠습니다. 자, 유비케어 한번 볼게요. 오늘 조금 빠지고 있는데요. 유비케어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케어라는 말이 들어가는 순간 예, 디지털 헬스케어, 그 다음에 뭐 데이터 건강관리 이쪽이겠죠. 예, 회사가 쭉 보면 이제 뭐 뉴스를 한번 볼게요. 뉴스를 보게 되면 이월 이십삼일 날 나왔던 뉴스인 것 같아요. 그죠? 의사랑 기반부의 신규 서비스 출품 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월달 초반에 보게 되면 영업이익, 그 다음에 전년 대비보다 조금 올라갔던 것 같아요. 그죠? 에, 조금 올라가, 그러니까 이월 십일일 기점으로 한번 볼게요. 날짜를 요게. 그래서 이월 십일일, 이월 십일일 보면, 에, 왼, 그러니까 아래 차트가 요게 일봉이에요, 일봉. 예, 이렇게 다시 말씀드리면 요게 일봉이고요. 위가 월봉이고요. 왼쪽 위가 월봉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 위가 주봉이에요. 자, 그러면 이 아까 이월 십일 기점으로 한번 여기서 한번 제가 볼게요. 이월 십일 기점으로 제가 보면 십일쯤 되죠? 이렇게. 예. 근데 아마도 이 단순히 이런 걸 보게 되면 전년 대비 영업, 지난, 예, 지난 영업이익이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보게 되면 영업이익이 좀 뭐 대비니까 많이 올라간 건지 적게 올라간지 모르겠지만은, 예, 어쨌든 이런 걸 단순하게 보고 그 주식 매매를 하게 되면요. 예, 어쨌든 이거 제가 왜 이 얘기 드리냐면 흐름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그러거든요. 흐름. 예. 기사가 나오는 기점에서 저런 내용이 나오는 기점에서 가만히 보면 흐름이 위로 갈 수 있고 아래로 갈 수 있는데 좋은 소식이 나왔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나쁜 소식이 나왔다고 무조건 내려가지는 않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랜덤하게 움직이는 부분이 좀 있다라는 거죠. 흐름 자체가. 근데 이제 이거잖아요. 우리가 주식 매매는 타이밍의 예술이라고 맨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 건데요. 그래서 이제 두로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자, 왼쪽 위에 있는 월봉을 제가 이렇게 한번 당겨 볼게요. 그러면 이천십 년서부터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지금 한 십 년간의 데이터가 보이는 거죠. 그 다음에 오른쪽 위가 이렇게 당기면 월봉이에요. 이렇게. 예, 제가 이렇게 당기면 이천십오 년서부터 데이터 값이 보여요. 그 다음에 아래 차트가 일봉인데 이렇게 보면 이천십구 년 정도까지 데이터가 보이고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에, 여기서 흐름이라는 말을 썼잖아요. 제가 한번 보면 예, 이천십 년 기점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으면요. 여기가 저항했었죠? 여기가 저항했었고요. 여기가 저항했었는데 이게 이천십이 년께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천십오 년께가 될 것이고 요게 어디면 이천십구 년 정도 되죠. 거기를 이 대추세를 저항했던 대추세 흐름을 뚫은 자리가, 뚫기 시작한 자리가 지점이 여기죠. 그럼 그때 날짜를 한번 잠깐 봐볼게요. 언제인지. 이천이십 년 오월쯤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추세가 되겠죠. 그러면 에, 아래 차트를 보게 되면 일봉을 한번 봅시다. 이렇게 일봉을 보게 되면 여기였었던 거죠. 이렇게. 여기를 보면 다시 한번 화면을 좀 켜볼게요. 진하게. 여기였었던 거죠. 여기를. 음, 여기를. 그러면 이게 저기서 올라왔던 그림이 이렇게 뚫어진 점이죠. 여기가. 근데 여기서 보시면 거래가 별로 없다가 갑자기 거래가 터지면서 변화를 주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 선을 조금 더 두꺼운 선으로 제가 바꾸면서 우상향으로 쭉 그리게 되면 현재 시점 있죠? 여기가 되게 중요한 가격대라는 걸 알게 되죠. 그러니까 월봉에서 이 대추세 흐름을 올려놓고 눌림을 주고 약간 튀었었어요. 근데 밀렸지만 이 자리를 가만히 보면 주봉으로 옮겨가서 그리면 이렇게 수렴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예, 전체적으로는 올렸다가 계속 눌렸다가 그 다음에 고점의 흐름이 고점의 흐름이 계속 낮아지면서 그러나 의미 있는 지점에서 멈추고요. 그죠? 그럼 뭐예요? 이거는 여기를 벗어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데 보시면 그러는 동안 거래가 현격히 줄면서 관심 밖으로 멀어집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얘도 임박해 있어요. 한번 관심을 줄 만한. 그러면 이렇게 수렴의 형태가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에, 여기는 지지할 만한 위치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거래가 좀 터져주면서 위쪽으로 좀 틀어준다면 일단 에, 고가를 만들어 놓고 에, 작년 칠월부터 계속해서 흐름이 아래로 가던 흐름 바꾸죠. 우리는 여기를 변곡이라고 하죠. 여기를. 예, 그러면 이 얘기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는 거죠. 이 위치가. 유비케어는. 그러니까 굉장히 괜찮아요. 현재 상황에서는. 그러나 만약에 이런 거예요. 어떤 거냐면 얘가 일봉상, 일봉상 이런 이런 파악을 하기도 이전에 음, 여기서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내려오던 주가가 반등한 시점이 여기니까. 그럼 이때쯤 들어갔으면 어쨌든 여기는 시세 차익을 한번 줬는데 청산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더 갈 거라고 생각해서. 예, 그리고 밀렸죠. 그러면 다시 이 흐름이 만들어지는 시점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계속 흘러내리고 있죠. 흘러내리고 있죠. 그래서 홍 대표님 여기서 물렸어요. 여기서 물렸어요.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이럴 수 있겠지만, 에, 이 자리는 분명히 중요한 자리인 것 같아요. 이 저점은.
그럼 어떻게 하겠느냐? 신규 진입을 노린다면 분명히 여기서 턴하고 지지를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현명하겠죠. 근데 물려있는 사람이라면 저는 이거요. 앞으로는 만약에 밀린다, 물린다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여기서 흐름을 깼잖아요. 이렇게. 더군다나 이 고가가 낮아진 흐름이고 여기는 또 지지하잖아요. 교차하잖아요. 이렇게. 지지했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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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받았고, 저항받았고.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중요한 거죠. 여기가. 예. 그럼 이 밑에서 놀았을 때는 여러분 이런데 이거는 맞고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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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치가, 여기가 대단히 의미 있는 위치가 되는 거죠. 여기가. 여기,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이렇게 저항값이 이렇게 지지값이 저항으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무게감이 하방으로 쏠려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거. 예. 이런 형태가 됐으면 앞으로 받지 마세요. 그래서 흐름에 역행하는 매매를 하지 말라는 거죠. 이 자리는 분명히 반등할 기적이 있겠지만 흐름에 역행하지 말라. 이걸 턴한 다음에, 예, 즉 고점이 낮아진 부분이 다시 저점이 높아지면서 우상으로 트는 지점이 그때 타임을 잡아도 안 늦겠죠. 항상 매매하실 때 그 머리에 저항을 이고 매매하지 마라. 흐름을 위배하지 마라. 이런 말을 제가 자주 하는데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유비케어는 어쨌든 반등할 자리이지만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이라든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가격대가 기준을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지금 그리듯이 이거 이렇게 이 기준을 벗어나면 안 되겠죠. 이 기준을. 네, 가격대로 봤을 때는 언제냐면 요렇게 논다고 그러면 요렇게 놀 거 아니에요. 그럼 벗어나면 육천 원대 한 중반만 깨져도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이렇게 깨지면 저항이 이중저항으로 바뀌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아예 하려면 지금 시도를 한번 해보든지, 그죠? 네, 아니면 턴 한 다음에 확인하고 하든지 그게 낫겠죠. 어쨌든 가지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아직은, 아직은 간당간당, 소위 말해서 간당간당 걸려 있는 거고, 신규 진입을 노리신 분 입장에서는 조금 더 관찰을 하시면서 들어가는 게 낫겠죠. 적어도 항상 흐름에 위배하지 말라 그러면 이 흐름을 돌파시켜 놓고 이렇게 지지하는 모습일 때 들어가게 되면 어차피 잘못되면 이렇게 손절을 해야 돼, 그죠? 대응을 해야 되겠죠. 아니면 비중을 줄이거나. 예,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 자리는 분명히 분기점이다. 유비케어는 지금 가격대가. 그리고 돌려줄 것이냐 아니면 그대로 올라와도 저항을 받을 것인가. 그러면 그런 자리들은 다 중요한 자리가 되겠죠. 자, 요 그림 갖고 기준을 잡고 하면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유비케어 관심 있는 분들은 결론은 이 선, 네, 이 선. 음, 지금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예, 월봉에서 이 선, 주봉에서 이 선, 일봉에서 이 선, 네, 이 선을 굉장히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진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